앞 시간에서 기체계의 이제 상태 변화 세 가지, 등압과정, 등적과정, 등온과정에 대해서 학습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학습 내용은 그냥 우리가 개략적으로 그냥 한번 배워봤은 것밖에 없어요. 요 세 가지 기체계의 상태 변화는 3장에서 또 자세히 한 번 더 다룰 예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5교시 2강에서는 이제 기체계가 실제로 팽창하는 경우하고 준정적 과정으로 이제 팽창하는 경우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리고 이제 정상 상태라는 개념부터 이제 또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5교시 1강의 이제 수업 내용으로부터 기체계가 이제 준정적 평형 상태를 유지하면서 체적이 증가하는, 즉 팽창하는 과정을 극도로 천천히 이제 기체계가 팽창한다는 걸 갖다가 학습을 했습니다. 기체계는 팽창을 하면 무조건 온도가 이제 떨어지기 때문에 이제 주위와 이제 온도 차가 이제 발생을 하겠죠. 물론 그 기체 팽창 과정이 너무 늦기 때문에 이 온도 차도 굉장히 미미할 거예요. 그런데 어쨌든 온도 차는 발생을 했으니까 이제 온도 차가 있으면 열은 이동을 하거든요. 하지만 요 준정적 상태에서 이 기체 팽창은 극단적으로 천천히 일어나기 때문에 주위와 이제 기체계가 온도가 이제 차이가 난다고 할지라도 요 기체계의 온도를 갖다가 이제 보상하기 위해서, 즉 주변에서 이제 열이 들어오잖아요. 그죠? 근데 이 주변에서 열이 들어오는 충분한 이제 이 시간적 여유가 있기 때문에 준정적 평형 상태에서는 기체계가 팽창하는 전 과정에 걸쳐서 기체계의 온도는 주변의 온도하고 항상 일정하게 유지되면서 팽창하는, 즉 등온 상태에서의 이제 기체 팽창 과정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 이제 이미 학습을 했었죠. 그런데 기체계를 갖다 팽창시키는 이제 내 입장에서 볼 것 같으면 이와 같이 이제 준정적 평형 상태에서 기체계를 갖다가 한번 팽창시키려고 그러면은 내가 기다리다가 아마 늙어 죽을 거예요. 즉 현실적이지 못하다 이거야. 이에 반해서 이제 실제 이제 기체 팽창 과정은 이제 아주 빠른 속도로 이제 일어나거든요. 이에 대한 이제 차이를 갖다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PV 선도상에서 요 실선들은 이제 등온선이죠. 그래서 이제 상태 A에서 상태 B까지 이제 기체계가 이제 팽창하는 경우에는 등온선을 따라서 이제 팽창을 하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준정적 평형 상태를 유지하면서 기체계가 팽창하는 겁니다. 이에 비해 가지고 이제 상태 A에서 상태 C로 이제 팽창하는 경우에는 요 지금 현재 등온선을 갖다 끊으면서 내려오잖아요. 그죠? 근데 요쪽 방향으로 갈수록 온도가 높은 등온선이니까 요 상태 A에서 상태 C로 팽창할 때는 이제 기체계의 온도가 낮아집니다. 왜냐하면 등온선을 갖다 끊으면서 내려왔잖아요. 기체계가 등온 과정인 이제 A에서 B라는 경로를 거치지 않고 이제 A에서 C라는 이 경로를 거쳐가서 이제 기체가 팽창했다는 것은 기체의 온도가 이제 낮아졌다는 거 아닙니까? 그죠? 즉 이 말은 기체계가 팽창을 하면 온도가 떨어지는데 주위로부터 기체계로 열 에너지가 들어올 충분한 시간적 여유가 없다는 거야. 즉 이 말은 A에서 C로 가는 이 경로는 기체계 팽창이 상당히 이제 빠른 시간에 걸쳐서 이제 기체계가 팽창을 했고, 이건 이제 뭐야? 실제 과정에서의 기체 팽창 과정이 되겠죠. 요 기체계의 상태점 A는 최초에 이제 기체계가 주변과 이제 열적 평형 상태를 이루고 있는 것을 나타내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현재 요 등온선, 이 등온선은 사실은 이제 뭐야? 주위의 온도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기체계를 갖다가 이제 실제 과정을 아주 빠른 시간에 걸쳐서 기체계를 팽창을 시켜주면은 요 기체계의 온도는 이제 요 C의 상태로 이제 요 A에서 C까지 이 경로를 따라서 이제 기체는 팽창하고 이제 온도는 낮아집니다. 하지만 요 기체계를 갖다 팽창시켜갖고 요 상태 C에서 그냥 그대로 두면은 지금 이제 기체계는 온도가 낮고 요 주위에 surrounding은 온도가 높잖아요. 그럼 요 주위에서 이제 기체계로 이제 뭐야, 열 에너지가 전달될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A에서 C의 경로를 거쳐서 기체계가 이제 팽창을 했지만은 팽창시킨 상태에서 이제 우리가 방치를 하면은 요 온도는 이제 뭐야, 주위의 온도하고 같은 요 이제 등온선으로 이제 이동을 하겠죠. 즉 뭐 최종 상태는 어쨌든 이제 A에서 C의 경로를 갖다가 따라서 기체계가 실제로 팽창을 했다 할지라도 요 팽창 상태에서 이제 방치를 하게 되면은 기체계의 최종 상태는 이제 요 B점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아마도 인터넷 웹서핑을 하다가 우연히 이제 이 동영상 강의 파일을 갖다 찾아보고 이제 보시는 분이라면 뭐 고등학생일 리는 없고 제 생각에는 대학교 2학년일 거예요. 왜냐하면 대학교 2학년 때부터 이제 역학 과목을 배우니까. 당연히 이제 그 공과대학에서 전공은 기계공학, 재료공학 혹은 이제 화학공학일 것이고, 따라서 이제 고등학교 때 뭐 이과를 갖다가 전공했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리고 1학년 때 이제 기초 과목인 이제 선수 과목으로 미적분하고 공업수학을 갖다 이수를 하셨을 테니까 당연히 이제 뭐 정적분의 의미에 대해서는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기체계의 그 최초 상태, 그러니까 이제 initial state죠. 그때는 이제 체적이 VI고 그 다음에 이제 압력은 PI입니다. 지금 이제 피스톤하고 실린더 사이에 같이 있는 계예요. 그래서 어쨌든 어떤 뭐 외부적 요인에 의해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기체계가 이제 팽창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팽창이 끝난 후에 체적은 VF고 압력은 PF예요. 그냥 이제 파이널이에요. PV 선도상에서 이제 요 수직축은 압력이고 수평축은 이제 체적, 즉 볼륨입니다. 기체계의 이제 그 팽창 경로는 PI부터 이제 요 PF까지 이제 이 경로를 따라서 팽창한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주의하셔야 될 점은 요 정적분이 수행되기 위해서는 PI에서 PF로 가는 이제 요 그 팽창의 경로, 즉 이게 이제 지금 현재 그 압력 아닙니까? 그죠? 요 압력 P가 V의 함수로 주어져야만이 정적분이 가능해요. 왜냐하면은 지금 현재 수평축이 이제 V고 이게 지금 현재 뭐 우리가 이제 수학에서는 이게 이제 독립변수잖아요. 그죠? 그래서 정적분이 수행하기 위해서는 요 피적분 함수가 뭐야? 독립변수의 함수로 표현이 돼야 되거든요. 어쨌든 정적분이 수행이 되었고 요 팽창 과정 아래에 이제 요 면적이 이제 계산되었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 integral PdV, 즉 이제 최초 상태에서 이제 최종 상태까지 이제 이 정적분을 한 이 결과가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정적분은 PV 선도상에서 이제 그 적분을 수행했었고, 그리고 이제 그러면 단위는 이제 P 곱하기 V가 되겠죠. 그러면 이제 현재까지 아직 우리가 압력에 대해서는 지금 이제 설명을 하지 않았지만, 지금 단계에서 압력은 그냥 뭐 단위 면적당의 힘, 이건 뭐 지금은 이제 알고는 계실 거예요. 제가 설명을 안 했지만은. 그러면 이제 힘 나누기 면적 아닙니까? 그러면 이제 킬로그램 F라는 요 힘을 갖다가 면적, 제가 이제 요 기본 단위 메다 자승으로 적었어요. 여기에다가 이제 체적 메다 삼승을 곱해줘야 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요 단위만 이제 우리가 고려했을 때는 힘 곱하기 거리거든요. 힘 곱하기 거리는 뭐예요? 에너지 아닙니까? 그리고 에너지는 뭐예요? 일의 단위하고 같죠. 즉 뭐예요? 요 이제 우리가 정적분을 해가지고 구한 그 이제 팽창 경로 아래의 면적은 사실은 이제 기체계가 팽창을 하면서 외부에 대해서 이제 한 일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기체가 팽창할 때 이 피스톤을 갖다가 위로 밀어 올렸잖아요. 그럼 즉 뭐예요? 외부에 대해서 이제 한 일이 되는 거죠. 그럼 요 기체계가 이제 A에서 B라는 이 경로를 통해서, 즉 이제 등온선을 따라서 이제 팽창하는 준정적 상태에서의 팽창 과정하고, 실제로 이제 뭐 팽창을 하면서 아주 빨리 이제 팽창을 하면서 A에서 C로 팽창하는 이 경우, 이건 이제 실제 과정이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PV 선도상에서 곡선 아래의 면적으로 볼 것 같으면은 A에서 B의 이 경로, 그러니까 이제 등온선을 따른 이 준정적 평형 상태에서 팽창 과정이 A에서 C로 가는 이 이제 실제 과정에서의 팽창 과정보다 이제 하는 일이 많아진다는 것 갖다가 우리가 이제 알 수가 있는 거죠. 5교시 1강에서 공학자들이 이제 준정적 과정에 관심을 가지는 두 가지 이유를 갖다가 이제 그 설명을 했었죠. 한 가지는 실제 과정하고 준정적 과정과의 이제 비교를 갖다가 하기 위한 것. 즉 이게 이제 지금 방금 설명드린 것이고, 두 번째 이유로는 이제 해석하기가 쉽다라는 거였거든요. 이와 같이 이제 A에서 B로 이제 등온선을 따라서 이제 요 팽창을 하는 경우에는 뭐 조금 전에도 설명드렸지만 이걸 갖다 정적분을 하기 위해서는 요 이제 요 압력 변화가 지금 이제 우리가 integral 이제 VI에서 VF까지 PdV를 갖다 정적분을 할 때 이 압력 P가 V의 함수로 이제 주어져야만 한다고 했거든요. 그런데 이와 같이 준정적 과정 같은 경우에는 즉 경로 A에서 B로 요 이제 그 기체가 팽창한 이 과정은 나중에 이제 그 여러분들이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을 배우시면 알게 되겠지만은 요 경로는 우리가 이제 정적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요 A에서 C로 가는 이 실제 과정은 요 패스를 A에서 C로 가는 패스를 갖다가 이제 요 이제 압력 변화를 갖다가 이제 요 체적의 함수로 나타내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이제 뭐야, 요 해석하기가 힘들어요. 이건 이제 실제 이제 우리가 뭐야, 요 곡선 아래에 요 실제 과정 곡선 아래의 면적을 갖다가 우리가 이제 그 측정 장비를 이용해 갖고 이제 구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마도 기계공학 전공 학생이라고 그러면 3학년 때 이제 전공 선택 과목은 내연기관이라는 과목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아마 내연기관 과목을 갖다가 이제 수강을 하시면은 요 이제 엔진에 이제 하는 일을 갖다가 이제 그 계산하기 위해서 이제 그 측정하는 측정 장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측정 장비가 이제 그려내는 이제 그 일을 갖다가 우리가 이제 도시 일, 그러니까 인디케이터 워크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리고 이제 PV 선도상에서 그 이제 인디케이터가 그려내는 그 이제 그래프를 갖다가 인디케이터 다이어그램이라고 그래요. 거기에 대해서 이제 배울 수 있으실 것인데, 뭐 열역학에서는 뭐 그것까지 설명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 그래프를 이용하고 설명을 했지만 이 그래프의 설명은 지금 이제 기체계를 갖다가 한 번만 팽창시킨 거야. 그런데 우리가 이제 뭐 유용한 일을 얻기 위해서는 뭐 엔진이든 뭐 어떤 기계든 이 일을 갖다가 계속 이제 반복시켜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야, 요 반복 작동을 갖다가 하기 위해서는, 즉 기계한테 이제 계속 일을 시키기 위해서는 이제 사이클을 갖다가 구성해야만 하거든요. 뭐 사이클이란 건 딴 것은 아니고 최초 상태에서 이제 걔가 이제 상태가 변해가지고 여기까지 왔다 이거야. 그런데 요 뭐 계속해서 이제 일을 시키기 위해서는 반복 작동을 시켜야 되고, 이 반복 작동을 시키기 위해서는 요 변화한 상태가 원래의 상태대로 가야 돼요. 그러면 이제 뭐야, 최초 상태하고 이제 최종 상태하고 같은 상황. 그러면 이제 요와 같은 PV 선도상에서 어떤 이제 폐곡선을 갖다 그릴 거라고요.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우리가 이제 사이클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요 사이클은 내가 이제 상태, 요 이니셜 상태에서 요 이제 중간 상태를 거쳐가지고 이제 파이널 상태로 돌아오는데, 파이널 상태는 이제 최종 상태와 같은 거예요. 그런데 이제 요 지금 이제 요 변화 과정이 뭐 이 경로로 올 수도 있고, 안 그러면 다른 경로를 따라서 올 수도 있고, 뭐 아주 복잡한 경로를 따라서 올 수도 있거든요. 어쨌든 간에 뭐야, 최종 상태하고 이제 상태가 변화해 갖고 이제 어떤 상태를 갖다 거쳐 가지고 최종 상태로 왔는데, 최종 상태하고 최초 상태가 같으면 이를 갖다가 우리가 이제 사이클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 학습하셨으니까 뭐 한 가지 궁금한 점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자, 상태 A에서 상태 B까지 이제 준정적으로 이제 뭐 기체계를 갖다 팽창을 시키겠다 이거야. 그러면 이제 피스톤이 이제 올라가겠죠, 위로. 그럼 도대체 이 피스톤의 속도가 어느 정도가 되어야만이 준정적 상태를 만족시키느냐 이거죠.
아마도 여러분이 어떤 열역학 교재를 찾아봐도 요 준정적 과정은 very slowly 이행하는 이제 과정이라고만 설명했지 이게 어느 정도 속도라고 이야기하거나 안 그러면 기술인 책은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아무도 안 해봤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제 생각에는 계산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실제 이제 측정은 불가능하고, 근데 시뮬레이션을 통해 가지고 계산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시간 나면 제가 한번 해 보겠습니다. 상당히 흥미로운 연구 주제일 것 같고, 뭐 계산을 통해 가지고 요 뭐 그 연구 논문으로 투고를 하면은 SCI 논문 정도에는 뭐 충분히 그 뭐야 게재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어쨌든 이 한 장의 슬라이드를 설명을 하기 위해서 이제 한 10분 정도의 시간이 소요되는데, 이건 그만큼 중요한 개념이라는 겁니다. 교재 16페이지와 17페이지를 보시면 The Steady Flow Process라는 이제 소제목 보이실 건데, 이걸 우리말로 하면은 정상 유동 과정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steady라는 것은 우리말로 하면은 이제 정상이고, 예를 들어서 정상 상태다. 그러면 이제 steady state라고 이제 표현을 하면 되겠죠. 그런데 여기에 이제 flow라는 단어가 있죠. flow라는 것은 뭔가가 이제 흘러간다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근데 이제 열역학적 계에는 이 계로 이제 들어오고 나갈 수 있는 것은 물질하고 에너지예요. 그런데 요 이제 열 에너지라는 것은 요 주위하고 계 사이에 온도차만 있으면은 뭐 단열 물질로 뭐 쌓여 있지만 않으면 이제 요 뭐 에너지는 왔다 갔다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물질도 왔다 갔다 할 수 있다고 그러면 이제 이게 개방계가 되겠죠. Open system. 자, 그런데 이제 뭔가가 이제 열역학적 계로 이제 들어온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 들어오는 것에 대응해 가지고 반드시 나가는 게 있어야만 됩니다. 예를 들어 갖고 뭐 우리도 이제 뭐 생물체지만은 우리가 매일 먹기만 하고 우리 몸 밖으로 나가는 게 없다고 그러면 우리가 굉장히 이상한 상황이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계내로 뭔가가 들어오면 반드시 뭔가가 대응해 가지고 나간다는 이 개념을 갖다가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상 유동 과정을 갖다가 이제 설명하기 위해서 제가 준비한 예는 에어히터입니다. 에어히터야 이제 차가운 공기를 갖다가 이제 빨아당겨 가지고 이걸 갖다가 이제 heating을 해가지고, 즉 가열을 해가지고 이제 요 이제 따뜻한 공기를 갖다 필요한 곳에 이제 공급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기계 아닙니까? 현재 요 에어히터는 10도씨에 이제 그 바깥쪽 공기를 갖다가 흡입을 해가지고 요 이제 가열기 안에서 이제 electrical heater, 그냥 전기 가열기로 이제 가열을 해가지고 이제 24도씨로 이제 온도를 상승시켜서 이제 공급해주는 그와 같은 기계입니다. 자, 그런데 10도씨의 요 공기가 지금 현재 팬에 의해서 지금 흡입이 되니까 어차피 이 팬이 돌면서 이제 요 공기에 일을 해줄 거라고요. 그래서 요 이제 에어히터의 이제 그 입구부에서 출구부까지 제가 이제 온도를 쭉 측정해 봤어요. 그래서 이제 바깥쪽 공기의 온도는 10도씨고 요 에어히터에 이제 들어가는 바로 이제 직전에서는 요 팬이 일을 해줬으니까 한 10.2도씨, 그 다음에 이제 히터의 그 아랫부분, 그러니까 공기가 들어가고 히터를 처음 만나는 부분에서는 12도씨, 그 다음에 이제 히터를 빠져나가면서 24.5도씨에 이제 공기가 됩니다. 그리고 요 공기는 이제 요 히터를 갖다가 이동을 하기 때문에 이제 주위로 열이 발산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 히터에서 빠져나가는 출구부에서 24.2도씨의 온도를 갖다가 유지하고, 요 이제 파이프 끝단에 이제 출구 단에서는 이제 24도씨의 온도를 유지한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요 이제 에어 히터를 갖다 가동하기 위해 가지고 제가 이제 스위치를 갖다 누르게 되면은 요 이제 에어 히터의 이제 컨트롤 박스, 그러니까 요 이제 전체 운전을 갖다 관리하는 이제 그 컨트롤 패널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거기서 이제 두 개의 스위치가 있을 거예요. 하나는 이제 팬으로 전기를 공급해주는 이제 스위치하고, 요 이제 전기 히터로 공급해주는 이제 스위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이제 처음에 에어 히터를 가동하면 이제 10도씨 공기가 막 들어와갖고 이제 아직까지 이제 이 전기 가열가 충분히 이제 가열이 안 됐기 때문에 온도가 이제 뭐 지금 현재 적어 놓은 거와는 상당히 다를 겁니다. 그런데 이제 한 요 에어 히터를 이제 가동해갖고 한 10분에서 20분 정도 지나가게 되면은 이제 이 에어히터는 항상 이와 같이 이제 뭐 일정한 이제 온도 상태를 유지할 거예요. 즉 에어히터의 어느 부분을 측정하더라도 에어히터에 들어가는 요 공기 온도는 10.2도씨일 것이고, 요 전기 히터의 바로 밑단에서는 12도씨, 요 이제 전기 히터의 출구단에서는 24.5도씨, 그리고 에어히터의 출구부에서는 24.2도씨, 파이프 끝단에서는 24도씨, 이와 같은 온도를 갖다 계속 이제 일정하게 유지하고 있을 거거든요. 즉 이 말은 뭐야? 시간에 따라서 뭐야? 각 요 이제 내가 지금 현재 요 관심을 가지고 있는 열역학적 계의 이 공간적인 각 위치에서 이제 온도는 항상 일정하게 유지된다는 거죠. 그런데 요 열역학적 계에서 볼 것 같으면은 요 계를 갖다가 지금 이제 팬이 있는 입구부에서 요 파이프의 출구단까지 여기를 갖다가 내가 열역학적 계로 이제 그 뭐야 지금 이제 관찰을 하고 있다고 그러면은 요 계 내의 모든 공간에서 온도는 다 달라요. 온도는 다 다르지만 특정 위치에서의 온도는 시간이 지나가더라도 항상 일정하다는 거거든요. 이게 정상 상태입니다. 교재에서는 The term of steady implies no change with time이라고 적어놨죠. 즉 이제 이 정상이라는 이 용어는 시간에 따른 변화가 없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네요. 그리고 이제 요 스테디의 반대 개념은 unsteady, 이건 이제 비정상입니다. 그리고 이제 transient, 이건 이제 과도적 이런 뜻이거든요. 우리가 뭐 사회에서 어떤 제도가 이제 뭐야 이게 제대로 세팅되기 전까지는 우리는 이제 뭐 과도기적 상황이다, 뭐 시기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 그때 사용하는 과도라는 의미입니다.
이 에어히터의 설명에서 알 수 있듯이 이제 steady, 즉 정상이라는 것은 계 내의 특정 공간에서 이 물성이 이제 시간에 따라서 변하지 않는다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교재에서는 언급하고 있지 않지만 요 정상상태 유동이 이제 만족되기 위해서는 계 내의 특정 공간을 흘러가는 이제 이 물질의 양, 즉 유동량, 영어로는 이제 flow rate라고 하거든요. 요것도 변화가 없어야 돼요. 만약에 이제 뭐야 특정 지점을 갖다가 흘러가는 요 이제 물질의 양이 이제 바뀌게 되면은, 즉 변화하게 되면은 정상상태 유동을 유지하고 있는 이 상태가 깨지게 됩니다. 이제 열역학에서 계의 상태를 갖다가 이제 나타날 때 평형, 비평형, 정상, 비정상 이와 같은 이제 네 가지 상태로 우리가 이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뭐야? 요 평형, 비평형 두 가지, 정상, 비정상 두 가지, 그러면 총 네 가지의 경우가 나올 수 있잖아요. 그럼 요 이제 에어히터 같은 경우에는 계를 갖다가 요 이제 팬에서 요 파이프의 이제 출구단 요까지를 갖다가 우리가 이제 열역학적 계로 이제 인식을 하게 되면은 계 내부의 공간에서의 이제 이 물성, 그럼 여기서 지금 이제 우리가 관심을 가지는 물성은 온도예요. 그럼 계 내의 각 위치에서 다 달라요. 그러면 이제 비평형 상태거든요. 그런데 각 지점에서의 그 다른 온도들이 시간에 따라서 이제 뭐야 변하지 않기 때문에 정상 상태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비평형 정상 상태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평형 정상, 평형 비정상, 비평형 정상, 비평형 비정상 상태 이렇게 이제 네 가지 상태를 만들 수가 있잖아요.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한번 생각을 해 보십시오. 아마 재밌는 상황들이 만들어져요. 비평형 정상 상태 유동의 이제 또 다른 예를 갖다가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영어로 하면 비평형이니까 non equilibrium이고 정상 상태니까 steady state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흘러가는 거니까 Non-equilibrium Steady State Flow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걸 줄여 가지고 우리가 이제 NESS flow라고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제 왼쪽에는 제가 물을 끓이고 있습니다. 뭐 물을 갖다 펄펄 끓이고 있으니까 이 물의 온도는 100도씨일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는 물 위에다가 제가 이제 요 뭐 ice block, 그러니까 얼음 이제 조각을 갖다 둥둥 띄워놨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물의 온도는 100도씨가 되겠죠. 그리고 100도씨의 물과 0도씨의 물 사이에 제가 구리봉을 갖다가 지금 연결해 두었고, 현재 내가 관찰하려고 하는 열역학적 계는 이 구리봉입니다. 제가 설명을 위해서 이제 물에다가 요 얼음 조각을 갖다 상당히 많은 얼음 조각이 필요하겠죠. 얘를 갖다 물하고 이제 섞으면 0도씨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물 온도가, 근데 이 물 온도를 갖다가 0도씨로 유지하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냥 뭐 우리가 얼음 조각을 갖다가 물에 띄운다고 이게 0도씨가 되지는 않아요. 0도씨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 얼음을 갈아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요 얼음을 꺼내기 위하고 집에 있는 그 냉장고에 냉동실에 얼음을 이제 꺼내잖아요. 그러면 이제 얼음을 얼리기 위한 이제 플라스틱 통이 있을 거야. 그래서 이 플라스틱 통을 비틀어 가지고 통하고 얼음을 분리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손가락으로 이 얼음을 탁 찍어 보면은 이 얼음이 손가락에 탁 달라붙어 갖고 그냥 그대로 올라옵니다. 그때는 요 얼음은 마이너스 20도씨에서 마이너스 15도씨 정도 돼요. 그래서 얼음을 갈아 가지고 우리가 뭐 커피숍 같은 데 가고 팥빙수 먹지 않습니까? 그죠? 그거 같이 얼음을 갖다가 이제 잘게 갈아 가지고 이제 요 온도계를 보면서 요 물하고 요 얼음 갈은 거하고 살살 이제 섞어줘야 돼요. 그래서 물을 갖다가 뭐 0도씨 유지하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결코 아닙니다. 어찌되었건 여러분들이 요 구리봉의 이제 왼쪽을 갖다가 100도씨로 유지하고 오른쪽을 갖다가 0도씨로 이제 유지를 했다 치고 이제 그냥 가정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 구리봉에 뭐 다양한 위치에서 이제 그 온도를 갖다가 이제 온도 측정기로 이제 여러분들이 측정을 하시면은 이제 왼쪽은 100도씨, 그리고 이제 오른쪽은 이제 맨 오른쪽은 0도씨, 이와 같이 이제 직선적인 이제 온도 분포를 갖다가 관찰할 수 있으실 겁니다. 이 경우에도 이제 계의 이제 내부, 즉 이제 공간적 위치에 따라서 이제 온도는 이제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비평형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요. 하지만은 여기에 지금 현재 물을 갖다 끓이는 양이 많고, 그리고 이쪽 이제 오른쪽에도 이제 0도씨를 유지하고 있는 이 물이 양이 많다고 그러면은 내가 적어도 뭐 20, 30분 정도 실험을 한다고 그러면은 계 내부, 여기서 이제 계라는 것은 구리봉이 되겠죠. 요 이제 계 내부의 각 위치에서의 온도는 시간에 대해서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즉 따라서 뭐야? 비평 상태죠. 그리고 시간에 따라서 이 온도 분포가 변화하지 않기 때문에 비평형 정상 상태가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유동이라는 이제 의미에 대해서 이제 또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뭔가가 흘러가는 거잖아요. 근데 이 경우에서는 물질은 이동되고 있지 않아요. 단지 뭐가 이동됩니까? 이제 열 에너지가 이동되고 있는 거예요. 2교시 2강에서 힘을 설명할 때 힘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근데 힘이라는 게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그걸 인식할 수는 있다라고 이야기했거든요. 그것은 우리가 이제 어떤 정지된 물체에 힘을 작용하면은 그 물체가 움직인다 이거야. 그러면 이제 아, 이 물체에 힘이 작용하고 있구나라고 우리가 이제 인식을 하는데, 마찬가지로 요 이제 에너지가 흘러가는 것 역시 우리 눈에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인식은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지금 현재 요 100도씨하고 0도씨 사이에 이 물 사이에 우리가 지금 이제 열이 열이라는 게 뭐 에너지니까 열이 흘러갈 수 있는, 즉 에너지가 흘러갈 수 있는 통로를 만들었잖아요. 즉 이제 구리봉으로 지금 이 통로를 만들었거든요. 그러면 이제 에너지가 흘러가는 건 눈에 안 보여요. 하지만 우리가 에너지가 흘러갔다라는 걸 인식할 수 있는 것은 요 오른쪽에 있는 0도씨를 유지하고 있는 이 물 위에 둥둥 떠가 있는 이 얼음들이 이제 녹는 걸 갖다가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뭐 에너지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열 에너지는, 그런데 요 뭐야, 얼음이 녹았다는 것은 뭔가가 들어와 가지고 이 얼음에 지금 현재 변화를 시켜준 거거든요. 우리의 일상 경험에서 이제 아는 사실은 이 얼음이 녹는다는 것은 이제 열 때문에 녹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오른쪽에 있는 요 0도씨를 유지하기 위해서 물 위에 둥둥 떠가 있는 이 얼음들의 양이 작아진다는 것은 열 에너지 때문에 이제 작아지는 거예요. 즉 뭐야? 100도씨를 유지하고 있는 이 높은 이제 온도에서 0도씨를 유지하고 있는 이 낮은 온도의 물에 열 에너지가 들어왔다는 거죠. 뭐 이 정도면 뭐 열역학적 계의 평형 상태, 비평형 상태, 그리고 정상 상태, 이제 비정상 상태, 그리고 이들 이제 요 네 가지의 상태에 대한 이제 개념은 충분히 이해하셨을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이제 뭐 우리가 지금 이제 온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으니까 온도가 뭔가에 대해서 이제 또 한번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교재 17, 18페이지를 보시면은 섹션 1.8의 이제 제목이 온도하고 열역학의 제0법칙이요. 이제 제 계획은 원래 이제 열역학 제0법칙까지 이제 설명을 하려고 그랬는데, 이번 교시의 그 첫 번째 슬라이드에서 제가 뭐 10분 이상의 시간을 할애해 가지고 설명을 하다 보니까 열역학 제0법칙까지 무리고 온도까지만 간략하게 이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공학이나 과학이라 해갖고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뭐 공학이나 과학이라는 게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에 이제 관심을 가지고 그게 왜 그러지 이렇게 이제 궁금하다 보니까 이제 이게 이제 우리가 이제 탐구하고 이제 밝혀보려고 시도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공학이나 과학도 당연히 일상생활에서의 우리 경험에 바탕을 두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이 온도, 즉 temperature라는 이 단어라는 것은 지금 이게 뜨거운지, 즉 hotness하고 차가운지, 이제 coldness를 갖다가 표현하기 위한 이제 단어잖아요. 그런데 이 이야기는 우리 개인의 이제 감각이나 느낌에 의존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공학이나 과학에서는 이와 같은 이제 감각이나 느낌에 의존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은 어떤 상태가 있다 이거예요. 그러면 그 상태에 대해서 내든 안 그러면 이 강의를 듣고 있던 여러분이든 안 그러면 또 이제 또 다른 사람이든 똑같은 상황에서 똑같은 행위를 했을 때 똑같은 결과가 얻어져야 돼요.
즉, 이 말은 이제 정량적으로 이제 표시할 필요가 있다는 거고, 이거는 이제 누가 이제 똑같은 상황을 갖다 재현한다고 할지라도 그 결과가 달라지면 안 된다는 것 같아 의미하는 거죠. 이 말은 내가 이제 관심을 가지고 있는 이 계에 대해서 알기 위해서, 즉 측정을 하기 위해서 뭔가 자극을 준다 이거야. 그러면 자극에 대해서 이제 반응을 하거든요. 근데 이 반응은 내가 자극을 주든 이제 이 강의를 듣고 있는 여러분들이 자극을 주든 어느 누가 이제 자극을 주더라도 반복적이면서 예측 가능한 반응을 보여야 돼요. 즉 뭐 동일한 자극에 대해서는 동일한 반응을 보여야 된다는 거죠. 사실 우리가 온도가 잰다는 것도 뭐 내가 뭐 온도를 재려면은 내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그 대상에도 온도를 꼽아보면 되잖아요. 그럼 그 걔는 그 온도계 센서부에 이제 반응을 해가지고 그 반응이 이제 그 온도계에 이제 나타나는 거거든요. 현재 우리 이제 그 온도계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섭씨 온도를 쓰는 거죠. 그런데 이제 뭐 미국 같은 경우, 미국이 참 독특한데 왜 아직까지 피트 파운드 단위를 고집하는지 모르겠지만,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화씨 온도를 갖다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뭐 화씨 온도든 이제 섭씨 온도든 어쨌든 이제 기준점은 물이 얼거나 녹기 시작하는 온도고, 그러니까 이제 그 상태를 갖다 기준으로 잡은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물이 끓거나, 그러니까 이제 스팀이 나오거나 안 그러면 이 스팀이 된 이 물이 응축되는 그 상태를 갖다가 우리가 이제 기준으로 잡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쓰는 이제 이 섭씨 온도라는 것은 스웨덴의 물리학자이면서 동시에 이제 천문학자였던 요 이제 안데르스 셀시우스라는 이분이 이제 물이 어는 점, 그 다음에 물이 끓는 점, 이제 이걸 갖다가 이제 뭐 기준을 갖다가 0, 100으로 잡고 이제 0에서 100까지 이제 100등분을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섭씨 온도는 현재 전 세계적으로 사용되고 있죠. 뭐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 다음 강의에서는 열역학 제0부터 시작하겠습니다.